어, 오늘은 이 요한복음 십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우리가 살펴볼 건데, 이 말씀을 통해서 어, 선한 목자되신 우리 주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 무엇을 얻을 때 우리 삶이 가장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돈, 명예, 어, 권력, 꿈 등등등 많은 것들을 우리가 얻을 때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반대로 그런 것들을 얻지 못하면 행복과는 조금 멀어진다고 생각하기도 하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가치들을 쫓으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리고 그것들을 얻으며 행복하다 하고 생각하고 살아가죠. 하지만 정작 삶의 막바지에 이르면요, 많은 사람들이 왜 내가 이것들을 쫓으며 살았는지 모르겠다, 이런 말을 많이 한다고 합니다. 예전에 티비를 봤는데 어떤 사람이 처음에는 화장실이 한 개 있는 집을 살았는데 너무 불편하더래요. 그래서 화장실 두 개 있는 집을 목표로 또 열심히 돈을 벌고 살아갔다고 합니다. 그러고 나니까 또 가족들이 늘고 하면서 이제 화장실 세 개 있는 집으로 가야겠다 하면서 또 열심히 돈을 벌고 그렇게 집을 이사하고 그렇게 살아갔대요. 그리고 인생의 마지막쯤 돼서 돌아보니까 아, 내 인생은 화장실을 위한 인생이었나, 좀 이런 생각이 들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가 인생의 막바지에 가면 많은 사람들이 아, 왜 내가 이런 것들을 쫓으며 살았을까, 이런 후회를 많이 한다고 합니다. 좀 더 여유롭게 주변을 둘러보고 사랑하고 살았더라면 더 좋았을 것을 그렇게 후회한다고요. 뭐 이와 같이 우리는요, 무엇을 쫓아 살아가는 것이 우리에게 가장 행복하며 가장 유익한 것인지 잘 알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인류의 오래된 역사 속에서도 우리는 늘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쫓아 살아갈 때 가장 기뻐하는, 가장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은 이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본문 일 절과 이 절을 쭉 읽어보면 일 절과 이 절은 양의 우리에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목자와 다른 데로 넘어가는 절도와 강도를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등장하는 이 문이라는 키워드가요, 요한복음에서 굉장히 중요한 키워드인데, 특별히 요한복음은 여호와의 집, 뭐 음성이 들린다, 그리고 빛, 구원, 문에 들어감, 이런 여러 키워드들로 시편 백십팔 편과의 연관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편 백십팔 편은 성전 예배를 위한 노래로 기록된 시편이에요. 그런 차원에서 본문이 말하는 양의 우리라는 것은 독자들에게 성전을 떠올리게 하는 장치의 역할을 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양의 우리에 들어가는 정상적인 방법은 아까 말했듯 문을 통해서 들어가야 됩니다. 이 문이 무엇을 나타내는지는 본문 칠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어요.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라는 문을 통해 들어갈 때만 우리는 양의 우리에, 여호와의 성전에, 즉 구원에 이를 수 있다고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구약의 배경과 예수님이 문이 되신다라는 개념을 함께 볼 때 예수님은 지금 성전의 문으로서 하나님이 계신 그 성전에 들어가는 유일한 출입 통로로 제시되고 있는 거죠. 또한 양과 목자는 구약에서 이스라엘과 하나님을 가리키는 대표적인 표현입니다. 특히 구약 에스겔 삼십사 장의 이 종말론적인 관점을 보면 양과 목자 비유가 있는데 그 비유의 중요한 배경이 되고 있습니다. 당시 구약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은 백성을 돌보지 않았어요. 자기 입속 챙기기에 바빴습니다. 마치 제 양을 돌보지 않는 목자와 같았죠. 그들은 양들의 약함과 상처를 돌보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양들은 흩어져서 들짐승의 밥이 되었습니다. 어떻게요? 실제 역사 속에서 강력한 국가들, 제국들이 있었죠. 앗수르, 바벨론과 같은 그런 강력한 제국들의 포로로 잡혀가면서 그들은 들짐승의 밥이 되었습니다. 이에 하나님이 자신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주겠다라고 약속하시는 말씀이 바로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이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가 친히 내 양의 목자가 되어 그것들을 누워있게 할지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나님께서 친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목자가 되어서 고난 가운데, 고통 가운데 괴로워하는 이들을 편하게 누워있게 하시겠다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에스겔 삼십사 장 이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잃어버린 자를 찾으시며 약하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겠다라고 말씀하세요. 또 양들을 구원하고 좋은 꼴을 먹이겠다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당신께서 약속하신 대로 다윗으로 예표되는 한 목자를 이스라엘의 목자로 세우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과 굉장히 비슷한 표현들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렇게 오늘 말씀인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양과 목자의 비유는 바로 이런 구약 배경 위에서 하신 말씀이라고 우리가 알고 본문을 보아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다윗으로 이제 새 이스라엘을 인도하시는 참 목자가 되십니다. 예수님이 양들을 구원하시며 양들에게 꼴을 먹이시며 그 양들을 인도하십니다. 자, 그렇다면 절도와 강도는 누구를 가리킵니까? 원어로 봤을 때 절도는 은밀하게 와서 훔치는 자고요. 강도는 폭력적으로 어, 가진 것들을 탈취하는 자를 말합니다. 그러나 이 두 단어는 사실 성경에서 서로 같은 의미로 자주 섞여서 사용되는 단어거든요. 그리고 또 오늘 본문은 사실상 칠 장부터 이어지는 초막절의 배경에서 이어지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런데 그 본문에서 예수님의 주요 대적자들로 등장한 이들이 누구냐? 바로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이 절에서 절도와 강도로 누군가가 가진 것들을 폭력적으로 탈취하고 은밀히 가져가는 그런 자들로 묘사된 이들은 오늘 본문 전체에서 절도, 강도, 도둑, 삯꾼 등으로 표현된 이스라엘 백성을 제대로 돌보지 않고 자기의 입속만 챙기는 그 바리새인들과 대제사장들, 이들을 가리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고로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은 지금 바리새인, 대제사장 등의 이 종교 리더십들과 예수님을 선명하게 대조하고 있는 본문입니다. 그리고 본문은 계속해서 그들의 차이를 강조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따라야 할 이는 이 종교 지도자들이 아니라 예수님이다 라는 것을 더욱 분명히 하고 있는 것이죠. 본문 삼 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네. 예수님을 통해서만 갈 수 있는 그 양의 우리에 문지기가 있다라는 건요, 이 양의 우리가 굉장히 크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어, 돈 많이 가진 사람들이 금고 사용하잖아요. 그렇게 이해하면 돼요. 자, 그리고 목자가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낸다는 건요, 첫째로는 이 양들이 내 것이다 라고 하는 소유권을 나타내고, 둘째로는 이 목자와 양들 사이에 있는 친밀한 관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구약에서부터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그분의 음성으로 교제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은 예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을 듣는 자에게 부활을 약속하고 있죠. 그렇게 지금 본문은 예수님이 곧 이스라엘 백성들이 귀 기울여서 그분의 말씀을 듣고 따라야 하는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사 절과 오 절은 양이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라간다 라고 말씀하는데요. 양이 목자의 음성을 안다는 것 또한 목자가 양 한 마리 한 마리의 이름을 기억하고 부르는 것과 같이 목자와 양의 친밀한 그 관계를 선명하게 보여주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알기 때문에 목자를 따라요. 목자가 아무리 양을 불러도 이 양이 목자의 음성을 알지 못한다면 그 양은 목자를 따라 자기들을 위해 준비된 그 넓은 양의 우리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하지만 이 양들은 목자의 음성을 알고 따라갑니다. 과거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에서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셨습니다. 광야에서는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앞서가셨고요. 성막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했습니다. 그리고 제사장들이 메고 가는 법궤가 항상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앞서가면서 이 백성들을 인도했어요. 즉 구약의 이런 내용들을 보았을 때 하나님은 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이는 예수님을 통해서도 분명하게 보여지는 것이죠. 예수님은 자신이 양의 문임을, 그들의 선한 목자이심을 선포하시며 당신께서 새 이스라엘의 인도자가 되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고로 새 이스라엘로서 그의 백성은 예수님의 음성을 따라갈 때야만이 생명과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돌아보아야 할 것은요, 우리와 예수님과의 관계는 어떠하냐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양의 이름을 하나하나 부르시는 목자이셨습니다. 양들을 향해 아낌없이 관심과 사랑을 가지셨기에 이 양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그 이름들을 하나하나 다 기억하며 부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양들은 그러한 주인의 사랑을 받았기에 그 사랑을 기억하고 주인의 음성을 기억한 것입니다. 그렇기에 자신을 부르는 주인의 음성을 알고 따라 들어가는 것이죠. 양들은 그 우리가 어떤 곳인지는 모릅니다. 그저 주인이 오라기에 가는 거예요. 양들은 주인을 따라가서 얻게 될 것이 무엇인지 고민조차 하지 않습니다. 왜요? 그 주인이 선한 목자라는 것을 확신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주인으로부터 흘러나올 것에 대한 기대가 아니라 주인 그 자체에 대한 기대로 그 주인의 음성을 따라갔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러한 예수님의 비유에 비춰봤을 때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까? 우리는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의 근거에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까? 아니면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의 근거에 우리의 발걸음을 옮기고 있습니까? 우리 눈에 좋아 보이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추구해야 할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서론에서 제시했던 대로 돈과 명예와 권력 그리고 꿈 등을 얻어가면요, 우리는 진정한 만족이 주어질 것이라고 생각해요. 이러한 눈에 보이는 것들에 근거하여 우리의 발걸음을 떼는 게 아니라 오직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의 음성을 따라 발걸음을 옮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 길에 무엇이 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말씀을 통해 그 길을 제시하시는 예수님, 그분이 선한 목자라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 그 앎을 따라서 오직 주님께로 나아가는 은혜만이 우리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칠 절부터 십팔 절까지의 본문을 또 한번 살펴볼 텐데요. 칠 절부터 십 절까지는 방금 제가 설교했던 내용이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을 텐데요. 십일 절 말씀 각자 계신 자리에서 한번 소리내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앞서 예수님은 당신을 양의 문이라고 소개하시고 여기서는 선한 목자로 당신을 소개하십니다. 그런데 이 선한 목자의 특징은 자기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린다는 거예요. 선한 목자가 왜 목숨을 버립니까? 본문에 따르면 자기의 양 무리를 위협하는 이리 때문입니다. 신약 성경의 여러 부분을 보면 이 이리에 대한 언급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떤 때는 유대인들이 될 수도 있고 어떤 때는 로마인들이 될 수도 있고 또 다른 때에는 교회에 침투한 거짓 교사들이 되기도 합니다. 즉 각각의 이 모양은 다 다르지만 모두가 다 하나님의 백성을 위협하는 존재를 이 이리로 묘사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이런 위협으로부터 양을 지키기 위해 자기 목숨을 던지는 분이라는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이 예수님의 모습은 결국 또 한 사람을 떠올리게 하는데요. 구약에서 자기 목숨을 걸고 양을 지키는 한 목자가 있었습니다. 바로 그 유명한 다윗이죠. 그는 또한 목숨을 걸고 이스라엘도 지켰습니다. 또한 아까 우리가 살펴봤던 에스겔 삼십사 장 본문에서 하나님은 새로운 다윗이 와서 새 이스라엘을 인도할 것이라고 약속하셨죠. 그렇게 선한 목자로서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희생하실 예수님은 다윗 언약의 성취자로 오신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십이 절과 십삼 절 본문을 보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과는 완전히 대조적인 인물 삯꾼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삯꾼이 누구인지는 지금까지의 흐름을 보면 당시 유대 지도자들을 포괄적으로 일컫는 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삯꾼은 방금 나왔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과는 완전히 대조되고 있어요. 특별히 에스겔 삼십사 장 일 절을 보면 거짓 목자가 등장하는데요. 그들은 양들이 먹는 것에 신경 쓰지 않고요. 오로지 자기만 배불리 먹습니다. 또 사 절을 보면 양들의 고통에 무관심하며 오히려 포악하게 양들을 다스린다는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오 절에서 그 양들은 어, 흩어지고 아까 말했듯 들짐승의 밥이 됨을 볼 수 있습니다. 즉 자신에게 맡겨진 양들의 안전에 관심이 없으며 양들이 자기 소유가 아니기 때문에 자신의 책임이 없다고 생각하는 이들이 삯꾼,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라는 말씀입니다. 무관심하며 무책임한 모습이죠. 그런 반면에 예수님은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과 이십삼 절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실 것이며 다윗과 같은 목자를 세우겠다고 말씀하신 그 약속의 성취자로 분명히 대조적인 인물로 등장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 목자인 예수님은 본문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보면요. 자기 우리의 양들뿐만 아니라 다른 양들을 위해서도 당신의 목숨을 기꺼이 버리시는 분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다른 양들이 누구일까요? 이 다른 양들은 어, 많은 신학자들이 이방인을 가리킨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이런 이방인 선교를 암시하는 본문이라고도 해석할 수 있죠. 구원이 처음에는 유대인으로부터 시작하였지만 사마리아인들이 예수님을 믿었고 이제 이방인들도 본격적으로 하나님의 양떼에 속하게 될 것이다 라고 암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이방인들은 하나님과는 상관없는 이들로 여겨졌어요. 이방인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없는 이들로 여겨졌습니다. 유대인들의 회당과 유대인들의 모임에 속할 수 없는 더러운 존재로 여겨진 이들이 바로 이방인들입니다. 그런데 그런 이방인들도 지금 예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방인들도 인도하십니다. 그리하여 유대인 양떼와 이방인 양떼가 한 목자이신 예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그리고 여기서 말하는 한 무리와 한 목자 또한 계속 다른 본문이 그랬듯이 이 구약적 배경을 가지고 있는 표현입니다. 특별히 유대와 이스라엘의 통일을 예언한 에스겔 삼십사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은 단순히 민족의 하나됨을 일컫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이는 삼십사 절을 보면 새로운 다윗을 통해 하나 될 하나님 나라를 가리키는 말씀이에요. 즉 메시아 예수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하나됨의 역사를 이룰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다는 것이죠. 요한복음 십 장에 나오는 양들의 하나됨이 바로 이러한 구약적 배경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방인들까지 그의 음성을 듣고 그의 우리에 들게 될 것을 말씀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예수님의 공동체는 이 유대인과 이방인이 연합하는 우주적 공동체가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부분에서 우리는 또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았으면 합니다. 이방인들은요, 앞서 말씀드렸듯이 유대인의 관점에서는 절대로 하나님의 백성에 포함될 수 없는 이들이었습니다. 예수님도 마가복음 칠 장 이십칠 절에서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말하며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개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당시 유대인들이 이방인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었는지를 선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이방인들마저 선한 목자이신 당신께서 인도할 양이라고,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지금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이는 우리에게 한 가지 질문을 던져줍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오늘 우리에게는 누가 이방인이냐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절대 하나님의 백성에 들어올 수 없어 라고 말할 만한 존재가 누구냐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부분을 깊이 고민해 보아야 합니다. 그런데 사실 웃긴 것은요, 우리는 예수님 당시 유대인들보다도 더 엄격한 사람들이기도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이미 침례받은 주의 교회 안에 있는 지체들을 향해서도 저 사람이 저러고도 예수 믿는 사람이가, 이런 말을 뒤에서 서슴없이 주고받거든요. 나에게 조금 불편함을 안겨줬다고, 나랑 성향이 안 맞는다고, 정치적 입장이 다르다고 그것을 빌미로 누군가를 미워하고 정죄하는 모습이 우리에게는 다 있거든요. 유대인들보다 더욱 심각한 죄에 빠져 있는 것일지도 모릅니다. 요즘 유튜브를 보면요, 막 정치적 입장을 가지고 서로를 신랄하게 비판하는 이들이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좌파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냐, 이런 사람도 있고요. 어떻게 극우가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서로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건 굉장히 심각한 죄예요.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폐하신 인종과 성별과 계층과 그 모든 차별들을 우리는 다시 교회 안에서 특별한 기준이 아닌 내가 생각하는 나 중심의 나만의 기준으로 다시 만들고 정죄하고 있는 거거든요. 이게 다른 말로 하면 뭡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의 효능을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우리가 세운 기준을 더 위에 두고 그 십자가 효능을 없애버리고 있다는 말이거든요. 이 죄 중에서 우리 중 누가 안전할까요? 이 죄에서 우리 중 누가 자유할까요? 지금 이 메시지를 통해서 우리의 내면을 한번 깊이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내가 먼저 뭐 편 가른 적은 없는지, 누군가를 척진 적은 없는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었던 적은 없는지 돌아보며 그랬다면 그 죄에서 회개하고 돌이키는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살펴볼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의 메시지는요, 더욱 분명합니다. 예수님의 진리가 이 세상이 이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아무리 전하고 기적을 보이고 복음을 선포해도요, 예수님의 복음의 메시지는 이 세상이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저 귀신 들림으로 치부되고 무시당합니다. 기존에 원래 사람들이 가지고 있던 이 생각과 그들이 가지고 있던 개별적 진리들이 있잖아요. 그것들을 무너뜨리는 게 결코 쉽지 않다는 거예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를 다닌다고 하면요, 어, 좀 많이 비난을 하는 사람들은요, 누군가는 뭐 사막 잡신을 도대체 왜 믿냐, 뭐 이런 말을 하기도 하고요. 또 누군가는 현대과학과 대척점에 있는 종교를 왜 믿을 수 있냐, 뭐 이성이 마비된 거 아니냐 이러면서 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는 오늘날 우리에게만 있는 문제가 아니에요. 어, 사실상 초대교회에서부터요, 뭐 철학자 키케로라는 사람들이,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기독교에게 지적인 공격을 굉장히 많이 가했습니다. 그래도 중세는 뭐 기독교의 막강한 권력이 지배하고 있었지만 근대 시대로 넘어오면 어떻습니까? 뭐 데카르트, 로크, 칸트 이런 여러 가지 지성의 영향을 받은 사람들이 등장하죠. 다시 기독교를 지적으로 공격했습니다. 하지만 기독교는 죽지 않았어요. 오늘도 살아있습니다. 오늘도 사람들의 삶을 바꾸고 문화를 변혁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힘이 기독교에는 있습니다. 그 모든 역사 속에서 기독교는 항상 얘기해왔어요. 잘 알려진 어, 실존주의 철학자이자 신학자인 쇠렌 키르케고르가 있습니다. 우리 이번 주 주보에 보면은 그 울타리 모임 때 나눌 수 있게, 아, 주보가 아니라 울타리 모임지인가요? 아니네요. 주보에. 주보에 보면 쇠렌 키르케고르의 내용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쓴 두려움과 떨림이라는 책에서 아브라함을 설명하면서 이 사람은 이런 말을 남깁니다. 그는 모든 것을 무한히 포기했고 불합리의 덕으로 모든 것을 다시 받았다. 아브라함이 보여준 믿음은 불합리함에도 그 불합리한 요구를 하신 분, 그분을 믿는 믿음이었다라는 말이에요. 지적으로도 불합리할 수 있고 실존적으로는 더 불합리해 보일 수 있습니다. 예수를 믿기 때문에 우리 일상에서 손해를 보아야 되고, 예수를 믿기 때문에 양보를 해야 되고, 예수를 믿기 때문에 내가 희생해야 되고, 내가 도대체 왜 그래야 돼? 라고 하는 실존적 물음이 우리 안에 공격적으로 치솟아 오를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우리는 그 불합리함을 따라서 살아가야 됩니다. 왜요? 그 불합리함을 요구하시고 먼저 손수 그 길을 가신 분이 바로 우리의 선한 목자이시거든요. 우리는 그분이 요구하는 게 어떠냐를 떠나서 그분이 선한 목자라는 것을 알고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그 길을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 합니다. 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 우리를 죽음에서 생명으로, 올무에서 구원으로, 흑암에서 빛으로 건지실 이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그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만을 따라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세상의 가르침은요, 돈을 추구하고 명예를 추구하고 사람을 추구하며 살아가야지 내 인생이 더 편하게 된다고, 더 성공한 인생이 된다고 말할지 모릅니다. 그게 그리고 맞습니다. 그래야지 더 누리며 살 수 있을 겁니다. 하지만 성경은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안정된 삶의 길, 보장된 도로를 떠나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게 불합리해 보일지 모릅니다. 우리의 이성과 상반된 것일지 모릅니다. 그로 인해 우리가 무시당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이 선한 목자이시거든요. 십자가의 길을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 보며 걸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고통 중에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그 길을 가다 보면요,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이 계실 거거든요. 오늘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억울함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 괜찮습니다. 그 길을 쭉 억울하게 계속 가십시오. 가다 보면요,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딱 계십니다. 지치고 힘들고 어렵고 괴로운 우리의 삶의 길에 의심을 품지 마시고요, 계속해서 믿음으로 걸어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서 먼저 가시면서 우리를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으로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에 온전히 헌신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사랑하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힘과 능력은 할 수 없습니다. 오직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만 그 길을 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드는 귀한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 모두에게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